안녕하세요. 아빠가 들려주는 머신 러닝 어, 열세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선형 회귀분석 그 모델을 가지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선형 회귀분석은 상당히 쉬워요. 뭐 이거는 그냥 우리가 보통 하는 그 엑셀로도 할 수 있는 그 예측값을 만들어낼 수 있는 어, 그런 겁니다. 굳이 이제 뭐 구색을 맞추기 위해서 어, 선형 회귀 분석을 만들었어요. 한번 볼까요? 네, 네, 클릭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이것도 좀 옛날에 만든 어, 도구라서 이 모양이 이렇습니다. 우선 이제 예제 파일을 한번 올려볼게요. 예제 파일은 이제 그 중에서 white side라는 겁니다. white side가 어떤 거냐? train 데이터인데 이렇게 보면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outcome에 해당되는 것은 제일 열에 그 결과 변수는 제일 열에 되고요. 이 경우는 이제 generalized linear model이라서 결과 변수가 연속 변수여야 돼요. 가스. 이게 뭐냐면요. 이건 단열재인데 단열재를 사용한 것과 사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 온도, 바깥의 기온이 어, 이럴 때 가스, 어떤 도시의 가스 사용량, 도시 가스 사용량을 이 보여주는 겁니다. 결국 이제 도시가스 사용량은 이제 단열재를 한 거와 안 한 것 좀 차이가 있겠죠. 어떤 세팅에. 그다음에 온도도 영향을 받겠죠. 네, 그래서 이거 두 개가 어떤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면 그냥, 그냥 회귀 분석이에요. 우리 보통 linear 회귀 분석을 했던 건데, 어, 단, 단열재를 쓴 거는 가스 사용량을 어, 증가시키나? 그리고 온도가 낮으면 가스 사용이 더 높아지는. 아, 그쵸. 맞죠. 그래서 이제 가스가 아, 이거를 before가 즉 그 단열재를 사용하기 전이 가스 사용량이 더 많은 거죠. 일 점 오육 배 정도 더 많아지는 거고 기온이 어, 일 도 올라갈수록 가스 사용량이 영 점 삼삼 정도 줄어드는, 아, 기온이 올라갈수록 가스 사용량이 줄어드는 거죠. 네, 맞죠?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, 그, 그 상황입니다. 이것들을 알 수 있고 이런 식이 완성되는 거죠. 그 y equal ax 플러스 bx 플러스 뭐 이런 식의 선형적인 식이 만들어지고 그 테스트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우리는 실험하려고 하는 거예요. 테스트 데이터는 white side 투를 하겠습니다. white 투를 넣어보면 당연히 이제 train 데이터에서 어 여기 outcome이 아닌 insol, 이게 단열재라는 뜻이고 temperature 이 두 개가 있는 거겠죠. insol과 temperature가 있는 있을 때 이런 조건일 때 과연 어, 가스 사용량이 얼마나 될 것이냐를 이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되고 이제 에스이는 여기 있고요. 요거 값이 이제 어, 다운로드 받으면 이제 다운로드 받아지겠습니다.
이렇게 다운받아지는 거죠. 자, 그런데 이, 이게 그림은 없어요. 그림이. 왜 그림이 없느냐? 이, 이 linear 어, 모델 같은 경우는 우리 보통 그냥 하는 그냥 산점도에서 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뭐 엑셀에서도 그릴 수도 있고 뭐 다른 툴, 툴을 통해서 너무 쉽게 그릴 수 있어서 굳이 그림을 만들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이제 이 두 번째 요 plot, 아이고, 미리 봐버렸네. 요거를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요, 요거는 이제 어 제가 LOESS를 만들기 위해서 마, 이전에 예전에 이제 만들어 뒀던, 그죠? 여러분 그 연구자를 위한 데이터 시각화 그 책에 나왔던 그 내용이고, 여기다가 이제 같은 그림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아이고, 마우스가 안 보이네. 그래서 여기를 클릭해서 아까 그 원래 있던 자료 어, white side를 넣겠습니다. 데이터가 있는데 이제 보통 어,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엑스축에 해당되는 것이 이제 어, 독립변수죠. 그러니까 가스를 여기 넣어야겠죠. X, 아, 가스가 아니지. 그 기온 이 삼열을 넣고 Y에 해당되는 것이 결과값이죠. 가스니까 이건 일 번을 넣고 이제 그룹에 해당되는 것이 이제 이열이죠. 그 단열재를 썼냐 안 썼냐 이렇게 해서 사실 이게, 이게 linear regression 같은 경우는 변수가 더 많, 많아도 할 수 있지만 이 그래프로 나타낼 때는 사실 이게 숫자가 한두 개만 돼도 이게 그래프로 그려지지 않아요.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그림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예를 일부러 들었습니다. 그랬더니 이제 그림이 나오는 거죠. 기온이 올라갈수록 가스 사용량이 떨어지죠. 근데 단열재를 사용하기 전에는 이만큼 높았다가 단열재를 사용하니까 이만큼 팍 떨어지는 거죠. 어, 가스량이. 단열재 사용한 것이 정말 좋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. 한 대충 보니까 한 뭐 이 정도 어, 감소를 하는 것 같네요. 근데 이게 linear 어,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LOESS 같은 경우는 이제 곡선이잖아요. linear이기 때문에 이제 직선을 스트레이트한 걸 그려주는 게 더 낫겠죠. LOESS보다는. 이렇게 해서 그려주면 이렇게 linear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엄격하게 말하면 저 linear 이, 이 경우에 train 데이터는 이제 각각 두 개의 값이 어, 기울기가 같아야 되니까 굳이 따지자면 요 직선의 기울기가 같이 되도록 만들어 줘야 되는 게 더 맞죠. 기울기는. 그런데 어쨌든 뭐 이 경우는 이 그림을 그려도 뭐 둘 사이에 큰 interaction이 없기 때문에 뭐 괜찮은 걸로 이렇게 간주됩니다.
Interaction 있다. 이게 이렇게 그려봤더니 이 기울기가 어 뭐 서로 교차한다든지 이 두 개가 평행이 아니고 많이 다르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어 다른 변수의 영향을 받는 거죠. After, before 이거에 따라 단열재에 따라서 기울기가 달라진다. 기울기가 달라진다는 말은 즉 이 temperature에 따른 이 기울기가 하나가 아니고 인슐린 아 insultation인가 이게 단열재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그래프가 안 되겠죠. insul insul 곱하기 temp 변수를 다시 넣어줘야 되는 어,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요약하면 어, 선형 회귀 분석은 어떻게 보면 제일 쉬운, 일반적으로 잘 이해되는 그런 그런 모형이라 할 수도 있어요. 결과값, 원래 outcome에 해당되는 값도 연속 변수로가 나오고 예측되는 예측하는 값도 연속 변수가 나오니까 어, 쉽게 예측이 되죠. 뭐 수능 성적이 어, 삼십팔 점을 예측하고 아, 실제 점수 삼십팔 점이 삼십구 점, 뭐 오십 점, 육십 점 이런데 예측값도 어, 삼십오 점이다. 그럼 아, 얼마나 차이 나는지 이렇게 그림으로 딱 그릴 수 있잖아요. 뭐 산점도로 그릴 수도 있고 또 예측도 가능한 거죠. 이전에 배웠던 logistic regression과는 좀 많이 다르죠. Logistic regression은 outcome이 실제 outcome은 영, 일이고 우리가 이제 계산식을 통해서 만들어진 것은 영부터 일까지의 값에 어, 걸쳐 있는 연속 변수, 즉 확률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 두 사이를 어, 비교하기 위해서 뭐 calibration plot도 그리고 뭐 알오씨 curve도 그리고 뭐 이렇게 이렇게 쇼를 했는데 이제 선형 회귀 분석 같은 경우는 원래가 연속 변수이고 또 계산식으로 나온 것도 연속 변수이기 때문에 그 두 값을 XY plot에 그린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쉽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plot은 제가 따로 그리지 않고 이전에 만들었던 tool을 이용해서 했습니다. 그러니까 선형 회귀 분석이 오히려 좀 이해하기 쉬운데 왜 이거를 지금 했느냐, 앞에 다른 거 하지 않고. 왜냐하면 이제 그 구성상 이게 outcome이 이제 명백 변수인 것부터 먼저 하다 보니까 쭉 앞쪽에 쫙 이야기하고 이제서야 선형 회귀 분석을 다루게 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